황페화 된 지구, 매일 새롭게 만들어지는 쓰레기산, 버려지는 자원을 아끼기 위한 재활용 대결을 시작합니다. 게임 방법 1. 자원을 아끼기 위한 재활용 방법일 것. 2. 비용 환산이 돼야 할 것. 3. 더 많은 비용을 아낀 쪽이 우승. 첫 번째 참가자 문사장은 가게에 안 쓰는 물건을 정리하며 자원을 아끼겠다고 합니다.
가게에 안 쓰는 물건들이 많은데요. 그것들을 다 마켓에 팔거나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펫 런치 세트로 팔려고 대량으로 그릇을 구입을 했었는데 계획이 사라져서 이것들은 마켓에 원가보다 좀 저렴하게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얼마에 팔면 좋을까요?
3,000원이요.
세트 3,000원?
예.
이거랑 이거랑 세트 3,000원?
비싼가?
싼 거 아니야? 알았어요. 그럼 세트 3,000원에 올려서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깨끗한 거를 찍어서 지금 마켓에 올려볼게요. 어때요? 사러 온 사람 많을까요?
네.
<laughs> 토끼 그릇과 수저 세트 1년 전에 구입했는데 아직 한 번도 사용 안 했어요. 매너 온도가 낮아져 있어요. <laughs> 1년 동안 안 썼더니 매너 온도가 제 온도가 돼버렸어요. <laughs> 저희가 직접 만든 옷인데 요거는 플리마켓 가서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것도
그거는 이제 플리마켓에서 팔아서 가게 짐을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또 가게에 팔 수 있는 게 있나 볼게요. 이거 사서 한 번도 잘 안 썼는데 이게 포스터도 되고요. 밥상도 됩니다. 얼마면 살 것 같아요?
5,000원이요.
5,000원? 나쁘지 않은데?
아닌가? 비싸다. 아, 싸다. 10,000원.
10,000원?
음.
근데 얼마에 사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10,000원보다 비쌌던 것 같아요.
아, 당연하겠죠.
<laughs> 얘도 10,000원에 올려보도록 하고요.
당연히.
저희 피규어가 좀 많긴 한데 이거는 소중한 것들이니까 이고지고 살까요? 얘는 팔아도 돼요.
얘는 제가 강아지 미용도 한번 배워볼까 해서 샀는데 2주 나갔거든요. 학원에. <laughs> 학원에 2주 나가서 8만 원인가? 5만 원인가? 몰라요. 얼마 주고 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안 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털을 좀 잘랐으니까 3만 원에 올려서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것들을 팔아볼까요? 춤추는 인형이 갑자기 증식을 해버렸어요. 계속 하나씩 생겨요. <laughs> 이게 한 13,000원 정도 하거든요. 새 거가.
네.
얼마면 살 것 같아요?
5,000원이요.
얘는 귀여우니까? 얘 못생겼다.
걔네 다 귀여운데요?
얘 좀 못생기지 않았어요?
걔네는 다 귀여워요.
그래요?
예.
그래요?
팔지 마요.
아, 안 팔겠습니다. <laughs> 방금 한 세트가 팔려서 손님이 오고 계십니다. 손님이 오시면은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0개 정도 팔았고요. 그릇들이랑 안 쓰는 몰드가 많아가지고 몰드 위주로 판매를 해서 수익금은 그렇게 크지 않은데 다 해서 32,000원 정도 오늘 벌었습니다. 이걸로 치킨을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약간 교훈을 주는 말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 그래?
그 취지가 있.
저는 가게에 사놓고 안 쓰는 기구들이 많아서 자리 차지가 많이 되기도 하고 물건도 더 필요한 분들께 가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평소 자주 사용하는 어플에 괜찮은 제품들은 판매하고 오래된 제품들은 나눔으로 물건을 재활용시켰는데요. 물건이 너무 많아서 갑갑한 느낌이 늘 있었는데 비워져서 좋고 마음이 좀 산뜻해지는 것 같고 돈도 벌 수 있어서 뿌듯했습니다. 앞으로 귀찮다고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는 게 아니라 무료 나눔이라도 해서 필요한 분께 드리는 게 지구에게도 좋고 저의 하루에도 기쁜 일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김 사장 차례입니다. 리폼을 통해 재활용을 실천하겠다고 하네요.
자, 이게 제가 지금 쓰는 의자 방석인데 이게 천연 가죽인데 이게 지금 이렇게 하면 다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의자는 정말 마음에 드는데 더러워져서 폼을 해볼 생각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 천을 다 빼서 갈 생각이에요. 이 도구로 일단은 천을 다 빼주고 그 다음에 새 천으로 다시 천 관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빼봅시다. 이것보다 이따 원단을 크게 자르면 되겠죠? 좀만 더. 이 색깔이 나옵니다. 자르고, 와, 이거는 혼자서 못하겠어요. 이따가 여자친구 오면 할게요. 이렇게 눌러야 잘 박히더라고.
와, 짱 힘든데?
<laughs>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왜 안 돼요?
<laughs> 아, 힘들죠?
이게 들어가질 않아.
맞죠? 나쁘지 않아?
잘 됐네? 응. 조금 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안 잘리지?
이제 잘라줄게요.
자를 수 있어요? 안 잘리는데?
와, 잘 자르죠?
그러네.
아, 달란트가 다르네. 자기는 타카 달란트를 주셨고, 나는 자르기 달란트가 있어.
짠!
유후후.
완성! 제가 아끼는 체어를 중고로 35만원에 샀었는데요. 가죽이 가루처럼 떨어져서 새로 살까 고민도 했었는데 이번 지구를 아끼자는 캠페인에 참여하면서 리폼을 해보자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리폼을 하면서 30만원 가량 아낄 수 있었고 새로운 활동으로 물건을 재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많다는 걸 다시 느끼게 되었습니다. 천을 사고 도구를 사서 직접 DIY를 하니 물건을 더 아끼고 소중하게 다룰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더 정들어서 오래 쓸 생각입니다. 승부를 떠나서 재밌었습니다.
이제 대결 결과를 공개합니다. 문 사장은 안 쓰는 물건의 판매로 재활용을 실천했는데요. 그 결과는 어플을 이용한 3만원 수익과 플리마켓 판매 15만원 수익으로 총 18만원을 기록했습니다. 김 사장의 경우 중고가 35만원의 의자를 리폼해서 의자 구매비를 아끼고 자원도 낭비하지 않았는데요. 리폼 재료비 7만원을 빼서 총 28만원으로 김 사장이 승리하였네요. 축하드립니다. 승리 보상으로 김 사장은 치킨을 얻어먹었다고 하네요. 시청자 여러분도 소소한 게임이나 내기를 통해서 즐거운 지구 지키기를 실천해보세요. 뿌듯한 마음은 기본이고 소소한 생활비를 벌거나 아낄 수 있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